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Trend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세계를 놀라게 할 또 하나의 혁신적인 작품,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KTX-Stealth Dragon 초고속 방탄 열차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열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대한민국 기술력의 결정체이자 미래 교통의 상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놀라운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KTX-Stealth Dragon은 한국철도기술연구원과 현대로템이 공동으로 개발한 차세대 초고속 열차로 스텔스 기술과 군용 방탄 시스템을 결합한 세계 최초의 민간용 방탄 고속열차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스텔스 드래곤은 드래곤의 강인함과 은밀함을 상징하며 공기 저항을 극도로 줄인 유려한 외형이 특징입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면 그 스텔스 드래곤은 브라운과 그레이의 조화로운 컬러로 제작되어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차체는 초경량 티타늄 복합 소재와 나노 카본으로 만들어져 충격 흡수력은 높으면서도 무게는 기존 KTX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줄었습니다. 또한 레이더 반사율을 최소화한 스텔스 디자인 덕분에 군사보안 구역이나 재난 지역에서도 안정적으로 운행이 가능합니다. 성능 면에서 보면 정말 놀라운 수준입니다. 이 열차는 최고 시속 오백사십 킬로미터까지 도달할 수 있으며 일반 운행 속도는 사백팔십 킬로미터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는 현재 일본의 신칸센이나 프랑스의 티지브이보다 빠른 속도이며 서울에서 부산까지 단 오십오 분 만에 도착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고속주행 중에도 진동과 소음을 획기적으로 줄였다는 것입니다. 내부에는 차음 소재와 자기부상 기반 서스펜션 시스템이 적용되어 탑승객은 마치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에 있는 듯한 조용함과 부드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방탄 기능을 살펴보죠. KTX 스텔스 드래곤은 군용 열차 수준의 보호 기술을 탑재했습니다. 차체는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기관총의 탄환도 막을 수 있는 복합 방탄 패널로 덮여 있으며 창문은 다층 강화 방탄 유리로 제작되었습니다. 또한 열차 하부에는 폭발 충격을 흡수하는 반응형 아머 시스템이 장착되어 테러나 폭발 상황에서도 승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호합니다. 보안 시스템 또한 첨단입니다. 인공지능 기반 위협 감지 시스템이 탑재되어 주변 삼백육십 도를 실시간 스캔하며 의심스러운 움직임이나 장애물을 즉시 탐지합니다. 또한 열차 운행 중 위급 상황이 발생하면 자동으로 중앙통제센터에 연결되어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내부에는 에이아이 보안 로봇이 순찰을 돌며 무단 접근을 차단하는 역할도 합니다. 승객 편의 기능도 놓칠 수 없습니다. KTX 스텔스 드래곤은 각 좌석마다 개인용 스크린, 무선 충전 패드, 냉난방 조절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프리미엄석에는 마사지 기능과 스마트 글래스 창문이 적용되어 창밖 풍경을 실시간으로 확대하거나 어둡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식음료는 로봇 바리스타와 셰프 드론이 직접 제공하며 와이파이는 위성통신을 통해 전국 어디서나 초고속 연결이 가능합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이 열차가 하이브리드 에너지 시스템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전기 에너지와 수소 연료를 병행하는 구조로 친환경적이면서도 강력한 추진력을 유지합니다. 비상시에는 내장된 리튬 세라믹 배터리가 자동으로 작동해 최대 팔백 킬로미터를 추가 주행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술 덕분에 KTX-Stealth Dragon은 단순히 빠른 교통수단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미래형 모빌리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KTX-Stealth Dragon 한 편성의 제작 비용은 약 칠천오백억 원, 즉 약 오십오억 달러에 달합니다. 이는 첨단 방탄 기술과 스텔스 소재, 에이아이 시스템이 대거 탑재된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국 정부와 민간 기업들은 이 프로젝트를 국가 전략 인프라로 보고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수출형 모델을 개발해 세계 시장으로 진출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 열차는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서울 부산 노선에 시범 운행될 예정이며 이후 평양 서울 부산을 잇는 남북통합 노선에도 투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국제적으로는 유에이이, 사우디아라비아, 그리고 유럽 일부 국가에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미래에는 이 열차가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국가 간의 전략적 이동 플랫폼으로 발전할 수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이 프로젝트의 상징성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KTX-Stealth Dragon은 단순히 빠른 열차가 아니라 한국이 세계 기술 경쟁에서 선두로 나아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자부심의 상징입니다. 고속, 안전, 친환경, 미래지향, 이 네 가지 핵심 키워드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세계 교통 기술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런 초고속 방탄 열차가 실제로 운행된다면 여러분은 타보고 싶으신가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Auto Trends였습니다. 대한민국의 기술이 만들어낸 미래의 이동혁명, 이천이십육 스텔스 드래곤 초고속 방탄열차. 다음 영상에서.